거름도 없이 돌밭 자갈밭 어디서도 햇빛만 있으면 잘 자란다는 콩이요. 곱디곱게 갈아주고 솥에 넣어 끓여주면 콩국물이 절로 있고 간수 살짝 뿌려주고 묶어주고 잘라주고 담아내면 당신 한 입 나 한 입 야들야들 담백 고소한 입맛 제대로 살리는 옛날 즉석 손두부랍시오.
밭에서 나는 쇠고기, 여러분 뭔지 아시나요? 예, 바로 콩인데요. 우리나라가 최초 원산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나라는 유독 콩으로 만든 음식이 많은데요. 그중에서도 매일 아침 신선하고 깨끗한 콩으로 순두부를 만드는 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 집이 굉장히 맛으로 유명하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왜 이렇게 유명한 건가요?
네. 저희 집이요?
예, 예.
뭐 자랑할 건 두부가 제일 맛있으니까.
예.
그리고 뭐 이제 제가 직접 기계로 안 하고 직접 옛날처럼 어머니들 하시던 것처럼 손으로 직접 작업해서 하니까 그래서 두부가 예, 맛있어서 유명해요.
예. 아. 음. 직접 손으로? 손님들이 어떤 걸 특히 좋아하시나요?
두부 이제 보쌈 같은 거 그거는 이제 고기 삶아서 이렇게 두부하고 같이 양념 같이 해서 드시니까 그런 것도 좋아하시고 또 두부 전골 제일 많이 좋아하세요.
음. 두부 전골이요?
예.
그러면은 사, 왜 방송에서 보면 두부 좋다 좋다 하는데 도대체 뭐가 그렇게 좋은 건가요?
두부가요?
예.
뭐 일단 피부 미용에도 좋고요.
아, 피부 미용.
예, 여자, 여자분들한테 참 좋아요. 노화 방지.
노화 방지?
예, 뭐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 그러잖아요, 두부가.
예, 예, 예.
그만큼 뭐 좋다는 거죠.
예, 그럼 또 두루두루?
두루두루. 예, 웰빙 식품이잖아요.
웰빙 식품.
<laughs>
아, 저도 좀 자주 챙겨 먹어야 되겠네요.
예, 많이 드세요. 여자분들한테 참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골다공증에도 좋고. <laughs>
그럼 이렇게 몸에 좋은 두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만드는 과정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보여드릴게요.
예, 가보시죠.
<laughs> 예.
기름기 흐르는 노란 콩은 갈더라도 영양소를 그대로 보존하는 완전식품. 각종 성인병에서 우리를 든든히 지켜주고 불면증과 노화 등을 방지시켜주니 먹기만 하면 다른 영양제가 필요 없습니다. 어? 그건 내가 제일로 좋아하는 콩비지?
콩비지 할 거예요.
어허, 거봐요. 저도 하나 맞췄죠. 근데요, 손이 참 많이 가네요.
두부 이제 갈아서 이제 녹말을 자루에 넣고 짜서 이제 이걸 끓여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기계로 안 하고 저희는 이렇게 손수 하니까 두부가 훨씬 맛있죠.
하나에서 열까지 우리 사장님의 손길이 안 닿으면 안 되겠네요. 소문난 집은 뭐가 달라도 다르다니까요.
지금 이 과정을 하루에 한 번씩 하시는 건가요?
아니, 어떨 때는 두 번도 해요. 낮에 손님이 많으셔가지고 두부가 이제 없을 경우에는 콩을 좀 담궈요. 그래서 이제 오후에 한 번 해요.
우윳빛 진한 콩물을 거르고 걸러 큼직한 가마솥에 넣고 끓이면 짜잔! 캬, 빛깔 곱다. 오리지널 콩물이구나.
지금 이게 다 된 건가요?
예, 다 된 거예요. 다 끓었어요. 이제 이거를 떠서 숨 들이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뭔가요?
간수예요. 간수는 이제 두부를 숨을 들일 때 쓰는 물이고요. 이거 이제 희석을 해서 써야 돼요. 간수가 농도가, 염도가 너무 세서 그냥 숨을 들이게 되면 숨이 안 들어요.
숨 들인다는 게 뭐죠?
이제 숨, 순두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두부도 만들고, 그러기 위해서 간수를 여기다 넣는 거예요. 간수의 농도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한 번에 안 붓고 여러 번 이렇게 나눠 붓잖아요. 그 다음에 온도. 만약에 이 두부 물 뿌린 게 이게 식었잖아요. 그러면 숨이 안 들어요. 한 김 나갔을 때 숨을 들여야 제일 잘 들어요.
그러고 보니까 사장님, 두부는 콩도 콩이지만 간수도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그런 중요한 원리가 있었네요.
지금 뭐 하는 과정이에요?
아, 이거는 이제 혹시 끓이는 과정에 이물질 같은 거 짤 때도 보에서 잘못해서 이물질이 빠졌을까봐, 그리고 이거 두부 이제 찌꺼기도 나올 수 있으니까 걸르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의 세심한 관찰력으로 위생 걱정 끝!
조금만 덜 끓어도 두부가 안 되고, 숨이 조금만 간수가 세도 안 되고, 전부 손으로 하는 작업이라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렇게 해서 싸서 눌러놓으면 두부가 되는 거예요.
단단한 두부가 나오기까지 이렇게나 많은 과정을 거쳐야 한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순두부는 그날 이제 어느 정도 나갈 양만 떠놓고 나머지 두부로 싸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순두부로 나갈 거고요. 손님들 순두부 찾으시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에 싸서 두부로 완성시켜서 두부로 같이 이제 음식도 만들고 요리도 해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두부가 맛있어지는 비법. 우리 집만의 노하우인데 안 알려드려요.
사장님, 비법 안 알려주셔도 되니까 지금처럼 계속 맛있는 두부 먹게 해주실 거죠?
그리고 한 오 분 정도 놔주면 두부가 완성됩니다.
돌로 눌러 수분을 빼주면
다 됐어요.
드디어 두부 완성! 따끈따끈한 손두부, 절로 군침이 돌고 입맛이 되살아납니다. 그려.
두부로 지지고 볶아 반찬도 만들고 뚝배기 한 그릇 콩비지도 뚝딱. 저 저기요. 저도 밥 먹고 합시다. 자, 이건 돌솥밥인가 본데요. 역시 옛날 맛 그대로 느끼시라고 정성스레 돌솥에 밥을 내어주시는군요. 옛날 두부집에서 맛볼 수 있는 또 하나의 별미. 제대로 맛을 낸 큼직한 두부를 넉넉하게 썰어내고 속살까지 제대로 익힌 보쌈고기를 올려 솜씨 일색인 사장님의 손으로 담근 보쌈김치를 모양 좋게 담아내면 짜잔!
사장님 보쌈.
말할 필요도 없이 입맛을 제대로 돋구겠네요.
사장님, 여기 맛이 어떠세요?
맛이요? 좋습니다. 큰 맛이 있어요.
깊은 맛.
깊은 맛의 누룽지에 구수한 맛 추가요. 보글보글 맑은 육수에 살포시 담근 각종 야채들과 두부. 지금까지의 전골 맛은 다 잊어라. 사장님이 넘버원이라 뽑으시는 옛날 순두부집의 하이라이트. 두부전골 왔습니다요. 손님들은 맛보시느라 카메라로 찍는지도 모르시고 한입 가득 맛보시네요.
여기 두부맛 어떠세요?
시원하고 맛있어요.
여기 뭐 자주 찾아오세요?
가끔 모일 때 찾아오는데요.
여기 뭐, 이 집만의 뭐 맛의 매력이랄까 뭐가 있을까요?
아, 이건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그런지 깔끔하고 시원하고 개운해요.
맛이 어떠세요?
아, 최고입니다.
어, 학교 엄마들이 어, 여기가 제일 맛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맛있다고 뭐 그런 말씀 없으셨어요?
그냥 맛있다고 하는데 <laughs> 최고라고.
우리 입맛에 친숙하고 어린 아이들부터 어르신분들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순두부 요리. 이곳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손순두부 만드는 모습 보니까 왠지 한번 맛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거모동 옛날 손두부집으로 지금 한번 찾아와 보시죠.